안녕하세요. 오늘의 목회 칼럼의 주제는 노인 건강과 사후관리라고 하는 제하의 글입니다. 몇 년 전 함께 사역하던 친구가 급하게 병원에 입원했다는 소식을 듣고 친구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목소리를 못 들을 줄 알았는데 수화기에서 흘러나오는 그의 목소리는 예전 같지는 않았지만 의사 표시는 분명한 것 같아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며칠 후 문병을 가 그때 정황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토요일부터 몸이 좋지 않았지만 사역일로 피곤한 일요일을 보내고 저녁에 잠이 들었는데 새벽 3시쯤 갑자기 숨을 쉴 수가 없어서 119를 불러 여의도에 있는 종합병원에서 대기 의사들로부터 곧바로 수술을 받고 아주 위급한 상황에서 회복되어 예전처럼 활동할 수는 없지만 세심한 주의를 늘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나이 들면 어떤 돌발 상황이 올지 모르고 또 큰 병이 들면 자녀나 가족들도 큰 짐으로 여기기 때문에 자신이 건강을 철저히 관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서울의과대학 교수가 미국에서 공부하다 목격한 것을 쓴 노인 건강과 사후관리의 문제점에서 뉴욕 어느 공원에서 노인이 벤치에서 졸다 쓰러졌습니다. 어떻게 하나 눈여겨 살펴보는데 노인의 팔찌엔 아들의 연락처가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경찰이 급하게 아들에게 전화하자 아들은 경찰에게 아버지가 죽었습니까? 살았습니까? 라고 묻더니 경찰이 돌아가셨다고 하자 그럼 장례식장으로 보내주세요 라며 전화를 끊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을 본 교수는 시간을 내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계셨던 양로원을 찾아 그곳에 계신 노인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는데 얼마 전에 있었던 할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며 자녀들이 있느냐고 물었더니 노인은 여러 자녀가 있다고 대답해 내가 젊었을 때 자녀들을 잘 돌보지 않았어. 내가 아이들을 사랑하지 않고 귀찮게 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대우를 받아도 마땅한 거지 라며 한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사실 노인 건강과 사후 문제는 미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이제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따금 낙원 상가와 탑골공원 뒷골목에 갈 때면 우리도 노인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노인 건강과 사후 문제는 각별한 대책이 필요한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